안녕하세요, 세즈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안내. 오늘 어, 굉장히 내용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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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보겠습니다. 에픽세븐 업데이트 십이월 이십사일. 네, 어, 엊그제 이미 업데이트가 된 거죠. 근데 안 읽어봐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서브스토리 성녀를 위한 추모록이 진행 중이에요. 지금 서브스토리가 크리스마스 서브스토리랑 성녀를 위한 추모록 두 개가 겹쳐가지고 굉장히 지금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성녀를 위한 추모록. 네, 일 년 전에 본 거 재탕이긴 한데, 아, 네. 아, 예, 오랜만에 보니까 시, 신선하네요. 빌트레드, 디엔에이, 크라우. 어우, 크라우 간지. 네, 에픽세븐, 성녀를 위한 추모록. 뭐, 뭐 복각이에요. 별거 없어요. 성녀를 위한 추모록. 여기 빨리, 여기 뭐냐, 이 친구, 이 친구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이 친구랑 이 친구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이름 까먹었네. 얘는 카웨리였던 것 같고 얘는 이름 까먹었어요. 아무튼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네, 뭐 별거 없고요. 성녀를 위한 추모라고 뭐 별거 없고요. 네, 네, 서브 스토리라서 별거 없죠. 네, 어, 예, 끝이네요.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 년 통째로 복각으로 때움. 일섭 때문에 내년에 또 루나 복각에 섭스 복각 해줘야 됨. 스마게 입사 지원하고 싶다. 일 년만 일하면 그 다음부터 이십 년 동안 복각만 하면 되잖아. 신의 직장. 펫이랑 월보는 결국 개선 안 하네. 이쯤 되면 진짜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 연말이니까 그래도 한마디 적자면 올해 일 년 동안 진짜 사건 사고 많았는데 고생했다고 말해주고는 싶네. 내년엔 제발 사고치지 말고 운영 좀 잘해보자. 예, 우리 에픽세븐에 최적화된, 어, 우리 후구단. 네, 내년도, 아, 예, 사스키아구나. 네, 사스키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에픽세븐을 믿어도 될지. 자, 아무튼 또, 어, 새로운 공지를 읽어보면은 이천이십 년 새해맞이 버프 릴레이 이벤트. 정들었던 이천십구 년 배웅하고 새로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버프 릴레이 이벤트 진행합니다. 음, 목요일, 내일부터요. 이십육일부터 일요일까지. 아, 이거 이-, 굉장히 오래 하네요. 이 주간 진행이 되네요. 거의 열흘 가까이. 음, 아니, 장비 해제 무료 진행되고요. 새해맞이 버프 이벤트 열흘 동안, 네, 고정 골드 경험치, 네, 토벌 재료, 씨피 포인트, 룬, 정령의 제단. 아, 예, 이거 열흘 동안이나 웬일이지? 에픽세븐이 웬일이지?
음, 자, 여, 열흘 동안 이벤트 하네요. 아, 월드 아레나 때문에. 어. 자, 안녕 이천십구 년, 그리고 안녕 이천이십 년. 네, 올 한 해 계승자님들과 함께여서 너무나 행복했다요. 계승자님들과의 즐거운 이천십구 년을 맞이, 어, 마무리하고 이천이십 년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새해 생-, 선물. 아, 예. 하늘석 천 개. 야, 웬일로 하늘석 천 개나 주네요. 새해에. 어, 굉장히 통큰 선물. 음, 하늘석. 아, 예, 영원히 안녕. 네, 통큰 선물. 자, 크라우 교-, 고결한 맹세 소환 확률업. 언제죠? 네, 목요일부터 한 주간 크라우와 고결한 맹세가 나옵니다. 아, 요즘 뭐 픽업 되게 많이 하네요. 네, 크라우도 또 나오고요. 복각이긴 하지만. 그리고 십이월 사 주차 업데이트 안내. 뭐 바로 또 사 주차 업데이트를 해요. 이거 뭐지? 이십사 일 업데이트랑 사 주차 업데이트랑 좀 다른 건가 봐요. 한번 계속 볼게요. 사 주차 업데이트. 드디어 전세계 계승자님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실시간 피브이피 대전 월드 아레나가 업데이트됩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펼쳐지는 진검승부, 치밀한 전략과 냉철한 판단력으로 승리를 쟁취할 계승자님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영웅 밸런스 조정이 예고된 네 명의 영웅들에 대한 소식과 계승자 여러분의 바-, 의견을 반영한 최, 어, 각종 개선까지 십이월 이십육일 업데이트에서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음, 네, 내일, 내일 패치한다네요. 월드 아레나 업데이트. 네, 실시간 아레나가 펼쳐지는 거죠. 우리 예전에 그 실시간 에픽세븐 공식 방송에 좀 봤는데, 어, 네. 레전드 똑같이 브론즈, 실버, 골드, 마스터, 챌린저, 챔피언, 레전드 이렇게 구간이 있고요. 어, 랭크 육십 이상, 그리고 영웅이 최소 열 명 이상. 자, 글로벌 금지 영웅. 자, 요, 요 아티팩트는, 어, 글로벌에서 출시가 되지 않았으니까 금지고요. 음, 네, 아레나, 월드 아레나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음, 네, 이런 모습. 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네, 기본 정보, 닉네임, 서버, 랭킹, 승점, 대표 영웅이 노출됩니다.
출전 영웅, 금지 영웅 선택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선택하고 밴을 하고요. 네, 마지막에 성공 하나, 후공이 두 명, 성공이 두 명, 후공이 두 명, 성공 두 명, 후공 한 명 마지막 선택하고 맨 마지막에 한 명씩 밴하는 이런 방식이에요. 아마 롤 같은 시스템에서 많이 익숙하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됐고 월캔, 집빌 둘 다 있으면은 <laughs> 애니방이나 하라고요? 아, 네. 프리시즌 일 차 월드 아레나는 수돈 전투로 진행됩니다. 십오 초의 공격 시간이 부여되고요. 네, 실시간이라서, 아, 예, 여기, 어, 뭐지? 아예 안 쓰이는 애들만 있네요. 군터가 있네. 군터가 여기 왜 있지? 네, 캐롯, 완다, 막, 어, 예. 거의 안 보일 것 같은 애들만 샘플로 나 있고요. 이렇게 싸우면은 백 퍼센트 지죠. 음, 네. 네, 뭐, 규칙은 뭐 어렵진 않으니까. 네, 이모지, 귀여운 이모지로 감정 표현. 이거, 이거 귀여운 이모지로 감정인데, 예, 차단을 해야 돼요. 이거 굉장히 짜증나요. 우리 롤 같은 데서도 막 짜증나잖아요. 이런 이모티콘 나오면은, 예, 이런 거는 바로바로 차단해야 돼요. 바로 시작하자마자. 예, 아마 뭐 이기고 있으면 여기 빌트레드가 막 여기 막 등장할 거예요. 여기 빌트레드 나오고 나오고 빌트레드 아이테르 나오고 아이테르 놀리고 막 이렇게 바로바로 차단해야 돼요. 이런 거는. 자, 시즌 진행. 내일 해서 별도 공지까지 계속 진행될 거고요. 어, 신규 영웅 자해 로만 등장. 아, 네. 광속성 마도사 자해 로만이 등장합니다. 사성 월광 영웅인가봐요. 암속성인데, 아, 광속성이네. 볼까요? 자해 로만이 등장하네요.
레펀도스의 기사단장 로만 바릴리프입니다.
아, 예, 잘생겼다. 약간,
모두에게 다정하고 온화하나 자신의 절친한 친우 에르발렌을 위해서라면 잔혹한 일을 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어, 약간 저랑 조금 닮았는데?
슈리엘을 사고만 치고 사라진 말썽꾼 에르발렌을 누구보다 믿음직한 주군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스킬 소개.
마나의 원리. 적 전체를 공격하여 침묵을 발생시키고 강화 효과를 해제하는 광역 스킬입니다.
어, 침묵과 강화효과 해제.
고위 마법사의 위험.
고위 마법사의 위험.
자신이 받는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가 감소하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 감소하는 패시브라고?
마력 화살. 일정 확률로 적 전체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마력 분출을 사용하는 기본 스킬입니다.
마력 분출 기본 스킬.
자해의 로마는 적의 공격을 방해하는 견제에 특화된 광속성 마도사입니다. 고위 마법사의 위험 패시브는 자신이 받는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가 감소하기 때문에 적들의 행동 게이지 견제에 방해받지 않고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행동 게이지 감소, 감소한다고?
마나의 원리로 적에게 침묵을 발생시켜 스킬 사용을 방해하거나 강화 효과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후 마력 화살로 마력 분출을 발생시켜 적 전체의 행동 게이지를 무작위로 감소시켜 견제할 수 있습니다. 결국 승리했군요. 다행입니다.
아, 아주 머리 아픈 애가 등장했어요. 한번 스킬 다시 보-, 보겠습니다. 아, 잘생겼어요. 꼭 저를 닮았는데. 자해 로마는 적의 공격을 방해하는 견제에 특화된 광속성 마두사입니다. 마력화살, 평타인데 마나를 한 곳에 집중시켜 적을 공격하는 삼십오 퍼센트 확률을 마력 분출을 사용합니다. 음, 소울번을 하면은 마력 분출이 백 퍼센트 발동하고요. 마력 분출하면은 적 전체 행동 게이지를 십에서 오십 퍼센트 무작위로 감소합니다. 아, 이, 이 상당히 좀, 어, 랜덤 어택인데 효과는 어, 어, 평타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고위 마법사의 위험. 자신이 받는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가 팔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네, 이거 다 찍으면은 네, 백 퍼센트네요. 자기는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를 받지 않는 거예요. 이거 찍으면은 마나의 원리. 음, 적 전체를 공격하여 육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침묵을 발생시키고 강화 효과를 해제, 해제합니다. 그러면은 스킬 다 찍으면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침묵 발생시키고 강화 효과를 해제하고요. 어, 스킬은 굉장히 debuffer인데 해제도 하고 행동 게이지도 감소시키고 하는데 약간 뭐랄까 음, 영웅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느낌이라서 너무 강력하지도 않고 너무 막, 어, 특별하지 않은 것 같아서 아마 잘 안 쓸 것 같습니다. 네, 딱 그냥 재미로 예능으로 몇 번 돌리다가 묻힐 것 같은 그런 영웅이에요. 딱히 뭐 그렇게 임팩트가 없어요. 네, 임팩트가 그렇게 없죠. 영웅 밸런스 조정. 영웅 밸런스 조정. 네, 지난번에 나왔던 그대로 조정이 될 것 같아요. 근신의 권능, 음, 치명 확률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영웅 바꿔, 영혼 바꿔치기 스킬 효과가 네, 행동 게이지를 백 퍼센트 증가, 부활시키고 증가시키죠. 음, 이게 상향은 상향인데, 어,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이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상향이다. 어, 이펙트가 없다라고 욕을 많이 먹고 있는 라비 상향이고요. 키세도 마찬가지로 강화 효과가 있는 경우 피해량 증가하고, 뭐 이게 상향은 상향인데 야상곡 추가로 보호막 이것도 상향은 상향인데 이것도 막 그렇게 임팩트가 없는 상향이다 라고 욕을 먹고 있긴 해요.
뭐 카르투아 뭐 이렇게 솔동님은 많이 쓰시겠지만 원래 잘 안 쓰이는 애고, 딩고도 뭐 원래 잘 안 쓰이는 애고, 그렇게 뭐 임팩트는 없고요. 음, 이번에 밸런스 패치는 네 명밖에 없는데 지금 근원적인 밸런스 패치는 우리 집행관 빌트레드와, 어, 해변의 벨로나 요런 애니팡 덱들을 조금 커팅을 해야 되는데 그 친구들은 소를 안 보고 있어서 조금 안, 안타깝습니다. 예전에 그 아라민타와 발시잔을, 어, 컷한 것처럼 좀 강력하게 좀 커팅을 했으면 하는 걸 좀 바랬는데 여전히 아레나 메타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본 서버는 여전히 집빌 메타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잘 안 쓰이는 애들을 그냥 조금 상향했는데 여전히 안 쓰일 것 같다. 요 정도로 정리할 것 같고, 네, 크라우랑, 어, 고결한 맹세 소환 확률 업입니다. 어, 재탕인데 크라우는 뭐 좋은 영웅이니까 재탕이 되고요. 음, 그리고 일 회 무료 분양 기회, 네, 일 일 무료 분양 추가됐고요. 아마 목요일부터, 어, 여기서 일 일 무료 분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로비 타입 펫 선물 시간이 이십이 시간마다 일 회로 바-, 단축되고요. 네, 뭐 크게, 뭐 크게 뭐 별거 없죠. 그냥 약간 편의성 패치 같아요. 펫 합성 시 유아이 개선. 네, 조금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해둔 거고요. 겨울맞이 특별 펫 증정. 어, 겨울맞이 펫이 특별하게 등장하나봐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새로운 펫들이 나옵니다. 음, 요런 친구들이 등, 등장하나봐요. 한정펫 같은 느낌으로. 어, 얘는 조금 귀엽네. 자, 요런 애들. <clears throat> 이래도 안전마크 패치라고요? 자, 기타 개선 및 수정사항. 어, 네, 체르미아 수정, 그리고 네, 레벨업 수정, 뭐 크게 의미 없고요. 어, 세실리아 스킨 수정, 엘레나 획득 대사 오타 수정, 네, 다 수정이에요. 네, 다 수정. 네, 수정, 서브스토리 오타 수정, 음, 스트레제스 스킬 이름, 뭐 비비안, 뭐 에피소드 수정, 네, 뭐 특별하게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는 것 같고 다 수정이고요. 임시서고, 어, 일괄 수령할 수 있도록, 음, 네, 자잘한 편의성 추-, 추가고요. 유아이 및 사용성 개선과 기타 수정사항, 로비 감상 모드가 추가됩니다.
네, 로비 감상 모드 뭔지 모르겠네요. 정복 점수. 네, 뭐 짜잘한 패치가 됐어요. 뭐지 이거? 개전 시즌? 용맹 시즌? 아, 시즌별로 나눠가지고 살 수 있다. 네, 요런 거. 아, 되게 많네. 뭐 자잘한 패치를 되게 많이 했네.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은데, 네, 뭐, 뭐 수, 수정, 수정, 다 수정. 네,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은데, 뭐 자잘한 게 엄청 많이 수정과 패치와 유아이 수정을 했어요. 뭐 좀 좋아졌겠죠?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유월 말 오토마톤 업데이트 이후 스토리 외에는 피브이 컨텐츠 일절 없음. 그럼 반년 가까이 유저들은 맨날 도는 지옥 미궁 뺑뺑이, 토벌 뺑뺑이, 아레나만 합니다. 사실상 에픽세븐이 피브이피 게임이라는 거죠. 그런데 밸런스 패치는 달에 한 번, 격월로 한 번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렇게 목 빠지게 기다려서 한 밸런스 패치는 지금 문제시되는 캐릭터들 조정한 것도 아니고 거의 의미 없다시피 한 내용이네요. 카르투아 버프 저거 해준다고 누가 씁니까? 집행관 빌트헤드, 해변의 밸런스, 나락세시 이런 거 상위권에서 안 끌어, 상위권에서 끌어내려요. 캐릭터를 rework해서 뒤엎는 것도 아니고 수치 조정식 밸런싱인데 제발 컨텐츠 추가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밸런스 잡아달라는 거 아닙니까? 이 게임을 할 게 아레나밖에 없는 게임인데 캐릭터가 구리면 구린 대로 사기면 사기인 대로 몇 개월이고 방치만 되고 있다고요. 서브 스토리 한정 캐릭터 작년 그대로 싹 다 복각만 했고 월드보스랍시고 나온 건 피브이라고 불러도 될지도 모르겠고 뭐 하나도 제대로 하, 좀 하면 안 됩니까? 네, 하트. 어휴, 하트 수가 폭발하고 있어요. 밸런스 그렇게 말해줘도 이악 물고 못 본 척 싹 다 무시하고 패치 통보로 쳐올리네. 싸우자는 거냐. 유저 의견이 조금이라도 반영되는 게 보여야 건의할 만 나지. 레알 운영 꼬라지 보고 있으면 유저 적대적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듯 싶다. 저번에 실내나 방송 나온 직원 비롯해서 에픽세븐 밸런스 팀은 그냥 능력이 없어 보임. 두 달 동안 도대체 모니터링 뭐 한 건지도 모르겠고 카르투아, 딩고, 하라비, 키세 상향 이게 니들 최선이라는 게 어이없어서 웃김. 에픽세븐 피브이 컨텐츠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십 망퀄에 노잼 숙제뿐이니까 사람들이 남아서 피브이피밖에 할 게 없으니 관련 건의가 많아진 거고 특히 밸런스 자주 불, 불타는 건데 계속 이따구로 무, 무소통 배째 패치할 거면 뭔 재미로 남아서 함. 두 달을 또 적폐 메타로 보내야 할 거 생각하니 갭십 노잼 현타옴. 누구들이 상향시켜서 만들어 놓은 적폐캐 건드리기 그렇게 힘들면 아티팩트라도 들였어야지 맞는 건데 몇몇 적폐캐 때문에 창고용에다가 뒤처지는 캐만 몇 개째인지는 아냐. 그냥 더 쓰려니 욕만 나와서 답답하다.
네, 고집대로 밸런스 업데이트 가시는군요. 네, 이렇게 유저들의 소리입니다. 패치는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네, 제가 하고 싶었던 말, 제가 비제이라서 차마 할 수 없는 말들을 다 시원하게 해주셨어요. 이게 에픽세븐의 현실이죠. 어, 우리 다들 보고 있지만. 음. 크리스마스 기념 칠 일 출석 이벤트 오류 안내. 칠 일자 출석 선물인 행복의 겨울 선물 상자의 선택 선물 목록 중 일부 선물의 이름 표기가 잘못 노출된 거를 확인했습니다. 네, 뭐, 뭐가 잘못 노출된 거죠? 네, 선물 상자를 하나 더 준다네요. 뭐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름이 다르면 뭐하는 능력치는 같은 것을. <laughs> 그쵸? 어, 뭐 이름이 잘못 내면 뭐예요? 능력치가 같은데. 자, 어쨌든 이렇게 패치노트를 마무리하고 신캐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신캐 한번 같이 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네비입니다.
아, 네비님이네.
이번 주 방송이 없어서 아쉬우셨죠? 지난 한 달간 방송을 해오면서 여러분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지금 현재 재정비 중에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재정비 좀 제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신 오늘 특별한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다음 성약 신규 영웅을 여러분께 미리 짧게 맛보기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신규 영웅.
지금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해놨어요. 어, 좋아요는 막혀있는데? 아, 좋아요 되는구나.
힘을 주지.
알렌시아. 뭐야, 유피네네.
시덥잖은 일로 내 시간을 뺏을 생각은 아니겠지.
전사 자연속성.
신규 성약 영웅 알렌시아입니다. 알렌시아는 외형만 보면 굉장히 귀엽지만 나이가 무려 팔백 살인 용족입니다.
음.
여러분이 좋아하는 유피네와 루나의 외당 숙모입니다. 좀 놀라셨죠? 스토리는 추후 출시되면 직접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렌시아는 자연속성 오 등급 전사입니다. 능력치를 살펴보면 전사인데도 생명력이 칠천오십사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음.
이튼같이 단단한 기사보다도 높은 생명력을 갖고 있고 방어력도 육백오십이면 웬만한 기사 못지않습니다.
체력 방어력이 높네요, 전사인데.
먼저 삼 스킬부터 살펴보죠. 천지개벽은 용의 권능으로 적 전체를 공격하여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고 아군 전체에 이 턴간 방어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알렌시아는 모든 스킬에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 생명력이 워낙 높아서 생명력 세팅에 삼 스킬 천지개벽의 방어력 증가까지 더하면 정말 단단한 탱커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방업도 해주고.
이번에는 일 스킬 평타, 미물 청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미물 청소는 적을 연타하여 공격하고 육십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일 스킬
음, 좋네요.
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역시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모라고라를 투자하면 칠십오 퍼센트까지 확률이 증가하고 소울 열 개로 소울번까지 쓰면 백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방어력 감소를 걸 수 있습니다.
이 몸이 만만해 보였나?
음,
알렌시아의 일 스킬이 중요한 이유는 이 스킬과 연계가 되기 때문인데요. 이 스킬, 고귀한 혈통은 피격 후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자신에게 일 턴간 심한을 발생시킵니다.
피격 후 심한
이때 심한은 알렌시아 고유의 강화 효과로 효과 적중과 효과 저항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강화 해제되지 않습니다.
효과저항.
게다가 심한이 걸린 상태에서 자신의 턴에 일 스킬 미물 청소를 사용하면 압살이라는 스킬을 추가 사용합니다. 압살은 적을 내려찍어 공격하고 삼 스킬 천지개벽의 쿨타임을 일 턴 감소시킵니다.
버릇없는 때려주게.
역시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알렌시아는 적 전체의 강화 효과를 해제하고 방어력 감소를 걸면서 적을 견제함과 동시에 아군 전체의 방어력 증가를 걸어서 파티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 영웅인데요. 턴을 잡을 수 있는 일정 수준의 속도와 생명력을 주력으로 세팅한다면 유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아직 출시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지만 여러분께 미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프리뷰 영상으로 준비해봤고요.
네. 네, 다 봤고요. 음, 핵심은 미물청소 말고 아까 이 스킬인데, 네, 여기. 아, 이, 어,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데미지 그 딜개수가 나와봐야겠지만, 아, 굉장히 사기급 영웅이 나온 것 같다. 예. 간만에, 간만에 사기급이 나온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너무 효과를 덕지덕지 좋은 걸 다 붙여놨어요. 방어력 감소랑, 뭐, 체력 비례 딜이랑, 방어력 증가랑, 뭐, 효과 적중, 효과 저항 증가, 압살, 쿨감, 이거 좋은 걸 너무 덕지덕지 다 붙여놔가지고, 이 간만에 어, overbalancing 영웅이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엘레나도 사실 뭐 좋긴 한데 그냥 뭐 평타 영웅인데 간만에 조금 오피급 영웅이 나오지 않았나. 물론 딜 개수를 좀 봐야겠지만 어, 스킬 세트만 봐서는 그냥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약간 그쵸? 탱 찰스 느낌이죠. 딜링도 괜찮을 것 같고 채비레라서 방어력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요 뭐 압살이랑 뭐니 이런 유니크한 기술까지 이렇게 짬뽕 되면은 굉장히 뭐 실시간 아레나에서도 많이 등장할 것 같고, 그냥 일반 아레나에서도 많이 등장할 것 같고, 피브이피로도 굉장히, 아, 피브이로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지금 피브이 컨텐츠 사실상 없으니까 피브이는 잘 모르겠고, 이게 나오면은 되게 잘 쓸 것 같다, 어, 라는 느낌이에요. 그냥, 그냥 잘 쓸 것 같다. 약간 풀속성 루나급 정도의 느낌, 아, 루나랑 느낌은 조금 다르지만 아무튼 굉장히 잘 쓸 것 같은 영웅이 새로 등장했다. 네, 요런 느낌입니다. 아, 용족치고 안 쓴 년이 없다고? 네, 그쵸. 어, 아무튼 이렇게 알렌시아 다음 주에 나올 신캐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 패치노트, 어, 이렇게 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에픽세븐 일 년 동안 정말 다사다난했고 아직도 그 다사다난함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내년에 에픽세븐이 과연 어떻게 패치가 될지 모르겠어요. 이십 년 갓게임이 있긴 한데 지금 이 년 차에 너무 휘청거리고 있어서 아무튼, 어, 게임사에서 분발해서 좋은 운영, 좋은 패치 잘, 어, 해주시길 바라고 제발 재밌는 컨텐츠가 조금만 더 추가됐으면 하길 바람입니다. 자, 오늘 패치노트와 신캐 보는 것까지 같이 마쳤습니다. 아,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어, 연말 연시 마무리 잘 하시고 언제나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